여러분, 서울의 높은 집값, 또 매일 아침 겪는 지옥철. 수도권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정말 남의 얘기 아니잖아요. 근데요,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정부가 진짜 엄청난 계획을 하나 발표했습니다. 어쩌면 서울의 주택 지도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청사진인데 오늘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.
맞아요. 아니, 솔직히 이런 생각부터 들죠. 이렇게 빽빽한 서울에 도대체 어디에 새 집을 지을 땅이 있다는 걸까요? 이게 사실 이번 계획의 가장 큰 궁금증이면서 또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기도 합니다. 과연 정부가 어떤 묘수를 생각해냈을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.
자, 첫 번째 숫자부터 한번 보실까요? 무려 28,000호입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. 아니, 근데 이 많은 집을 어디에 짓느냐? 바로 우리가 맨날 지나다니면서도 그냥 무심코 봤던 그 낡은 공공건물들 있잖아요. 바로 그 땅을 활용하겠다는 겁니다.
근데요, 놀라긴 아직 이릅니다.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. 바로 이어서 더 큰 숫자가 나옵니다. 5만 호. 와, 이 5만 호는요, 민간에서 진행하는 대규모 도심개발 사업에 속도를 확 붙여서 만들어내겠다는 물량입니다. 정말 목표가 대단하죠?
자, 그럼 이 거대한 계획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짜여 있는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를 한번 쭉 훑어볼게요. 먼저 전체적인 목표를 보고요. 그 다음엔 낡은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, 재개발 속도는 어떻게 높일 건지, 그리고 우리 동네 소규모 정비 사업은 어떻게 달라지는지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돈 문제, 자금 조달 계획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네, 그럼 첫 번째 섹션, 서울의 거대한 주택 공급 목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작년 10월에 발표된 이 계획이 도대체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 목표부터 한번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.
자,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큰 축, 바로 공공부지 재개발로 2만 8천 호, 그리고 도심복합사업으로 5만 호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핵심 전략만으로 2030년까지 무려 7만 8천 호의 새 집을 공급하겠다. 바로 이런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전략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낡은 건물에서 새 집 찾기. 제목부터 되게 흥미롭지 않나요? 빈 땅이 없는 이 서울에서 도대체 어떻게 새로운 집을 찾아내겠다는 건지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보죠.
그 해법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복합개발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그냥 낡은 건물을 허물고 아파트만 덩그러니 짓는 게 아니에요. 예를 들어 낡은 주민센터가 있다면 그 자리에 건물을 새로 올리면서 아래층에는 더 좋아진 주민센터를 넣고 그 위층에는 아파트를 짓는 거죠. 한마디로 공간을 아주 입체적으로 효율적으로 쓰겠다는 겁니다. 도시공간 활용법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죠.
그럼 어떤 건물들이 대상이 되느냐면요. 바로 지은 지 30년이 넘은 낡은 공공건물들입니다. 우체국이나 주민센터 같은 곳들이죠. 근데 이 전략의 진짜 핵심은 뭐냐면 바로 그 위치에 있습니다. 직장이 몰려있는 도심의 노른자 땅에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집을 공급한다는 거예요. 비싼 집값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외곽으로 밀려났던 젊은 분들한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겠죠?
네, 이제 두 번째 큰 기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바로 도심 재개발 속도 높이기. 이건 말 그대로 민간 개발의 잠재력을 확 끌어올려서 주택 공급에 그야말로 부스터를 달겠다는 전략입니다. 그래서 이걸 위해서 공공도심복합 사업 시즌2라는 프로그램을 가동합니다. 이게 뭐냐면 사실 도심의 낡은 지역들 중에는 개발이 꼭 필요한데도 민간 개발사들이 선뜻 나서기 애매한 곳들이 있거든요. 바로 그런 곳에 공공이 참여해서 사업의 불확실성을 없애주고 개발의 속도를 확 끌어올리겠다, 이런 취지입니다. 자, 이 슬라이드가 이번 전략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개발사들을 움직이게 만들 가장 강력한 인센티브, 바로 용적률 혜택인데요. 얼마나 파격적이냐면 예전에는 법적 상한의 최대 1.2배까지만, 그것도 준주거 지역에만 풀어줬거든요. 그런데 이걸 1.4배까지 늘리고 적용 대상도 모든 주거지역으로 확대해버렸습니다. 이 정도면 개발사 입장에서는 사업을 안 할 이유가 거의 없어지는 거죠.
자, 당근만 주는 게 아닙니다. 사업의 발목을 잡던 여러 규제들도 대폭 풀었습니다. 예를 들면 공원이나 녹지를 꼭 얼마 이상 만들어야 하는 기준이나 건물 높이 제한 같은 것들을 완화해줬고요. 그리고 특히 주목할 만한 게 바로 이 통합심의인데요. 예전엔 심의를 여기서 받고 저기서 받고 시간 엄청 걸렸거든요. 이걸 환경영향평가까지 포함해서 한 번에 끝낼 수 있게 바꾼 겁니다. 이건 정말 사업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조치라고 볼 수 있죠.
좋습니다. 이제 세 번째 전략으로 넘어가 볼게요. 지금까지는 아주 큰 규모의 개발 계획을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우리 동네의 낡은 빌라촌이나 주택가를 정비하는 좀 더 작은 규모의 사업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도시 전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거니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절차 하나를 살짝 바꾼 게 얼마나 큰 효과를 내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자, 기존에는요, 주민들이 사업을 좀 전문적으로 관리해줄 신탁회사를 지정하려면 먼저 사업 부지의 3분의 1 이상을 신탁해야 했어요. 이게 문턱이 굉장히 높았거든요. 그런데 이제는 그냥 소유자 절반 이상의 추천만 있으면 됩니다. 훨씬 간단해졌죠?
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. 사실 대부분의 주민들은 이런 복잡한 개발 사업에 대해 잘 모르시잖아요. 그런데 이제는 사업을 시작하는 아주 초기 단계부터 전문가인 신탁회사의 도움을 받기가 훨씬 쉬워졌다는 뜻입니다. 덕분에 처음부터 사업 방향을 제대로 잡고 괜히 주민들끼리 의견 다툼하느라 몇 년씩 시간 허비하는 일을 막을 수 있게 된 거죠. 아주 실질적인 변화예요.
네, 좋습니다. 지금까지 계획은 정말 거창하고 좋아 보이는데 결국 가장 현실적인 문제 바로 돈이죠. 이 모든 사업들을 실제로 움직이게 할 자금은 어떻게 조달할 건지 그 금융지원책을 마지막으로 한번 꼼꼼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 표의 핵심적인 내용이 다 정리되어 있는데요. 뭐가 바뀌었냐면 일단 사업을 막 시작하려는 추진위원회 단계에서도 초기 사업비를 빌릴 수 있게 됐습니다. 문턱이 낮아진 거죠. 그리고 대출 한도도 최대 60억 원까지 늘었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자율인데 이걸 2.2%로 딱 고정해줬습니다. 이러면 초기 자금 부담 때문에 시작도 못하던 사업들이 이제 숨통이 트이는 거죠.
그리고 또 하나 주민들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덜어주는 지원책이 있습니다. 바로 이주비 지원 확대인데요. 이게 기존에는 재개발 사업에만 해당됐거든요. 그래서 재건축 주민들은 좀 소외됐었는데 이제는 재건축 사업구역에 사는 중저소득층 소유자나 세입자도 저금리로 이주비를 빌릴 수 있게 됐습니다. 공사하는 동안 어디 가서 살아야 하나 하는 걱정을 크게 덜어주는 아주 반가운 조치죠.
소규모 사업을 위한 금융 지원 방식도 훨씬 더 똑똑해졌습니다. 이 도넛 차트를 보시면 임대주택을 얼마나 짓는지에 따라서 융자 지원 비율을 다르게 해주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바로 새로 생긴 가운데 구간입니다. 임대주택을 10%에서 20% 정도 지으면 사업비의 60%까지 지원해주는 구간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무조건 임대주택을 많이 짓거나 아예 안 짓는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적절한 수준에서 공공에 기여하도록 유도하는 아주 세련된 인센티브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정부의 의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는 김규철 국토교통부 주택토지실장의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다고 봅니다. 전폭적인 행정적, 재정적 지원을 계획하고 있다. 그리고 모든 관계자가 총력을 다해달라. 이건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해 가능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이죠. 그만큼 이 문제를 정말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서울의 주택 공급을 위한 아주 거대하고 또 치밀한 청사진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 계획 자체는 굉장히 인상적이고 또 논리적으로 잘 짜여 있다는 느낌을 주는데요. 하지만 아시다시피 계획이 현실이 되는 과정은 또 다른 이야기죠. 수많은 이해관계를 조율하고 여러 변수들을 넘어 실제 공급까지 이어져야 하니까요. 과연 이 야심찬 청사진은 2030년 서울의 주택 지도를 정말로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?